감옥 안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감옥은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있어서 작은 창문 너머로 바다가 보였습니다. 나는 감옥 안에 갇혀 마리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서 뺏긴 내 호주머니 속에 있던 모든 것들도, 특히 담배. 담배를 못 피우는 게 이렇게나 고통스러울지 몰랐습니다. 왜 그런 것들이 금지가 돼야 되는 거지? 딱히 해가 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다 이 모든 것들이 징벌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마리가 떠오릅니다. 마리는 딱 한 번 면회를 왔었어요. 시끄러운 면회실 가운데 그녀의 모습이 보입니다. 마리가 날 알아봐요. 날 보고 웃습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뭐, 그럭저럭.
면회가 너무 쉽지가 않아서 우리가 결혼한 사이가 아니니까. 그래도 내가 어떻게든 더 자주 올게.
창살 사이 저 멀리 네가 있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웃지 않으면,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울어버릴까봐. 그녀는 아름다웠어요.
괜찮아, 걱정 마. 희망을 가져. 괜찮아, 힘을 내. 잘 될 거야. 우리는 다시 만나 사랑할 거야. 우리는 다시 만나 결혼할 거야.
그녀와 함께였던 도시의 모든 소음들마저 그리워집니다. 우리가 사랑한 도시에서 사랑은 계속될 거야. 우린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우리가 사랑한 도시에서 사랑은 계속될 거야. 그러니 희망을 가져.
언젠가 마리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느냐고요. 저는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랑 결혼은 안 할 거냐고 묻더라고요. 결혼은 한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안 하는데 결혼은 한다고?
사랑은 잘 모르겠어. 근데 결혼은 이렇게 너랑 함께하는 거니까.
새가 나는 저녁 하늘에 함께 샌드위치를 먹고 항구에 앉아 저녁 노을 바라봐.
새가 나는 저녁 하늘에 함께 샌드위치를 먹고 항구에 앉아 저녁 노을 바라봐.
저녁 노을 바라봐. 책상 사이 저 멀리 네가 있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웃지 않으면 난 널 보며 계속 웃어 울어버릴까 봐. 안녕. 뫼르소.
안녕. 마리.